친구 같은 컴백 인터뷰 나왔어.
나 왔어.
각지고 모난 사랑도 설탕처럼 달콤하게 만들어주는 예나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모네모로 컴백을 하게 된 예나입니다.
지금부터 친구처럼 질문할게요. 예나 선배님 준비됐지?
오케바리.
오케이.
예.
자, 그럼 먼저 동물의 질문을 보여줘. 이번 곡은 네모네모인데 예나가 평소에 좋아하는 도형은 뭐야?
아무래도 나는 어, 동그라미를 가장 좋아해.
어허.
오.
사실 네모네모도 이 동그라미가 되고 싶은 네모의 이야기거든.
오.
나도 좀 둥글게 둥글게 살아가고 싶어서 동그라미가 제일 좋아.
어허.
<laughs> 자, 이어서 당도 초과의 질문을 보여줘. 설탕보다 sweet한 예나야. 요즘 예나를 가장 달콤하게 만드는 건 뭐야?
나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 지구미 네모네모 응원법이야. 최예나, 최예나 그 부분, <laughs> 그 부분을 누르면 도파민이 아주 팍팍 터져가지고. 두 번째는 칭찬과 응원과 관심과 사랑이 아닐까 싶어.
어허.
그 중에서도 이번 앨범 노래 진짜 다 좋다라는 말을 들으면 아우 그냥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
<laughs> 좋아 좋아. 마지막으로 예나 공주의 질문을 보여줘. 이번 앨범의 세 번째 곡 그건 사랑이었다고의 가사처럼 지나고 보니 사랑이라고 느낀 순간은 언제야?
음, 사랑이라고 느낀 순간은 예전에 내가 느꼈던 기쁨, 슬픔, 힘들고 외로웠던 순간들이 다 합쳐져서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고 생각해.
오.
와우.
그래서 그 모든 순간이 다 사랑이었던 것 같아.
와우 와우. 좋은데?
그러면 말 나온 김에 한번 한 곡 해볼까?
좋아 좋아.
좋아.
너를 만난다면 무슨 말을 할까? 미안해 고마워 그런 말 따위야 나잖아.
와우. 자, 이렇게 해서
나
왔어.
나와서 보기만 해도 행복한 예나 씨의 무대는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왔어. 이어서 청춘들의 우정을 이야기하는 소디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전에 애틋한 첫사랑 이야기를 들려줄 더 윈드를 만나러 지금 바로
챔, 챔, 챔.
챔, 챔, 챔!